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늘면서 이들을 겨냥한 틈새 시장도 커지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을 태울 수 있는 이른바 펫택시도 마찬가지인데요. 기존 택시와의 영업권역 구분 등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해 보입니다. 박선진 기자입니다.
대형견과 함께 집을 나선 김유진 씨가 승용차에 오릅니다. 동물들이 배변 실수를 해도 쉽게 닦을 수 있는 방수 시트와 이동 내내 가방에 가둬두지 않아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연결끈까지 반려동물과 마음 놓고 탈 수 있는 일명 펫택시입니다.
제가 키우는 강아지가 크기도 커서 이제 가방이나 캐리어에 넣더라도 제가 들고 이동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저는 펫택시가 유일한 이동수단이라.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이 늘면서 차량을 이용해야 하는 장거리 외출은 고민거리입니다. 이런 틈새를 겨냥해 등장한 것이 바로 펫택시. 대형견이나 배변, 소음 문제 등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반려인들에겐 안성맞춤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싫어할 것 같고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 상관없는데 택시나 그런 데 태웠다가 사고가 나면 개 때문에 재수없다는 소리도 하시고 그러니까.
하지만 아직은 걸음마 수준입니다. 대전에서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는 전체 가구의 3분의 1에 가까운 18만여 가구에 달하지만 대전에서 영업 허가를 받고 운행 중인 펫택시는 14대뿐입니다. 대형 모빌리티 업체에서 비슷한 영업을 시작했지만 서울 수도권에 한정된 시범 운영 단계입니다. 공급이 제한적인 건데 대전의 펫택시 이용요금은 기본 요금 8,000원에 킬로미터당 1,000원씩, 여기에 외곽으로 나가면 추가 요금이 붙습니다.
더 많이 활성화가 되면 그래도 가격적인 면에서 조금 저렴해지지 않을까 해서 저는 펫택시가 더 많아졌으면 하는 생각은 항상 가지고 있어요.
4년 전 동물보호법 개정으로 펫택시는 자치구의 허가만 받으면 누구나 운행할 수 있습니다. 관련 교육도 1년에 한 번 온라인으로 3시간만 받으면 되는데 영업권역에 대한 기준이 없어 펫택시 운행이 늘 경우 일반 택시와의 갈등도 우려되는 상황. 반려동물 가구 300만 시대에 걸맞은 기준과 제도 정비가 시급해 보입니다. MBC 뉴스 박선진입니다.